인생을 바꾸는 한 줄 명언 임유정 TV의 임유정입니다. 네, 오늘도 명언은 이어집니다. 네, 여러분 명언 좀 기다리고 계신가요? <laughs> 네, 저는 하루하루 제가 갖고 있는 자원이 고갈이 돼가지고 <laughs> 사람들한테 뭐 명언 좋은 거 없어? 명언 좋은 거 없어? 이렇게 명언 국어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공부가 돼서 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요, 여러분과 함께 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를 높여라 라는 게 오늘의 명언이에요. 에너지를 높여라. 예, 무슨 말이냐. 사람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에너지가 깔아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울하기도 하고, 뭐 불안하기도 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근데 이럴 때 그 에너지를 어떤 높이는 방법들을 알면 이렇게 에너지를 좀 높일 수 있고 훨씬 더 좀 이렇게 역동적인 그런 밝은 그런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에너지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할 건데요. 이 방법은 의도의 힘이라는 책에 나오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예. 저한테 그 임유정 원장이 이제 멘토가 있냐라고 물어보면 전 항상 이분을 얘기해요. 그 행복한 이기주의자라는 책을 쓴 웨인 다이어라고 저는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분이 쓴 책 가운데 정말 어마무시한 책이 있어요. 이 의도의 힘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은 절판이 됐습니다. 이 책에 의도가 이제 정의되어 있어요. 내면의 어떤 욕구를 달성하는데 어떤 간섭도 허락하지 않는 강력한 의지, 사납고 끈질긴 투견과 같은 결의나 결단력의 소유자가 되려면 반드시 이 의도를 알아야 한다. 이 의도는 내가 어떤 이 땅에 온 강력한 어떤 목적이나 목표를 이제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 보니까 의도에 맞는 삶을 살려면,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 온 의도에 맞는 삶을 살려면 에너지의 진동을 올려야 한다는 거죠. 이게 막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의심하고 이러면 그 의도에 맞는 삶으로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에너지 진동을 키우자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아, 여기서 일단은 제가 이 땅에 온 의도, 저는 사실 이 책을 통해서 제가 알게 됐어요. 그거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까요? 저는 제가 이제 스피치 강사로 활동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기술만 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식이 안에 들어가 있는 또 다른 나, 이렇게 자신감이 더 표현이 되게끔 그걸 꺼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 안에 있는 어떤 그 거인을 꺼내는 일, 예, 그게 저는 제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온 거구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왜 이 땅에 오셨나요? <laughs> 갑자기 일하다 말고, 아니 임원장 무슨 이런 쓸데없는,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에너지 진동을 높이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어요. 10가지나 된대요. 첫 번째, 당신의 생각을 의식하라. 그래서 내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지, 정말 감사하고 행복하고 뭐 이런 좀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의식을 하라. 두 번째, 먹는 음식을 의식하라. 그러니까 먹는 게 이꼴 나거든요. 그래서 뭐 인스턴트라든가 너무 자극적인 음식을 먹게 되면 아무래도 내 몸과 건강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 낮은 에너지의 물질들을 멀리하라라는 거죠. 우리 물질 가운데서도 낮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 뭐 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낮은 에너지니까 멀리해야 돼요. 네 번째, 음악의 에너지 수준을 의식하라. 그러니까 저는 막 시끄러운 헤비메탈 음악보다 되게 잔잔한 피아노 경음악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그런 음악을 들으면 항상 뭐 집안일을 하든 뭐 이렇게 일을 할 때는 명상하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다섯 번째, 가정 환경의 에너지 수준을 인식하라. 그러니까 집이 막 너무 너저분하면, 그러니까 집이 넓고 좁고를 떠나서 뭐 좋은 가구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게 문제가 아니라 좀 깨끗하면 우리 집안의 어떤 그 환경의 에너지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정리정돈하는 거. 그다음에 여섯 번째는 텔레비전에 매우 낮은 에너지에 노출되는 횟수를 줄여라. 그러니까 TV를 많이 보면 에너지가 다운이 된다는 거죠. 일곱 번째는 사진을 이용해서 에너지 영역을 개선해라. 예, 그래서 좋은 그림, 좋은 이미지를 많이 보면 내 에너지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에너지가 올라간다는 말이 뭐겠어요? 행복해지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뭐 아이들의 얼굴을 많이 본다든지, 그러니까 사진이 사진뿐만이 아니라 이미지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 박물관에, 우리 미술관에 가서 뭐 그림을 본다든지, 우리 집에 좋은 어떤 그림들을 걸어 놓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 같고요. 여덟 번째는 교제하는 집단, 친구, 확장된 가족의 에너지 수준을 이제 의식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중에 맨날 만나면은 이렇게 에너지가 다운되는 사람들 있죠. 그건 만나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당신의 활동과 그 활동이 일어나는 장소를 가려서 선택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가 낮은 데는 웬만하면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어두침침한데, 너무 막 이렇게 이런 것보다는 좀 에너지가 좀 넘치는 곳으로 가. 그리고 10번째는 아무런 보답을 바라지 말고 친절한 행동을 널리 베풀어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에게 친절하는 것도 에너지를 높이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10가지나 돼요. 여기서 이렇게 취사 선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내가 음악을 듣겠어. 오늘은 좋은 그림을 보겠어. 오늘은 집안 청소를 하겠어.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의 에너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에너지를 높이자, 에너지를 높여라가 오늘의 명언인데요. 여러분 조금 오늘 내용이 좀 생각해 봄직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나는 왜 사는가에 대한 고민을 한 번 정도 해본 분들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 분들은 아마 오늘의 한 줄 명언이 더 가슴에 와닿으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온 의도는 무엇입니까? <laughs> 네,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고요. 다음에 또 다른 명언으로 뵙겠습니다. 안녕!